아, 19번 뭐라고 돼 있냐? 19번에 원점 O와 세점 2, 마이너스 2, 4,1, 1,2. 일단 점을 다 찍어 봅시다. 그지? 뭐 점을 굳이 찍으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는데, 여기 0,0 원점, 그 다음에 1,2, 그 다음에 4,1.
이런 거 임의의 점 같은 거 찍을 때 아무 데나 찍어도 돼요.
어?
임의의 점.
임의의 점이 뭐야? 다 써져 있는데 뭐 임의의 점을 아무데나 점을 찍는 건데.
임의의 점 XY.
임의의 점 XY? 둘레 위에 있는 점이잖아. 둘레. O, A, B, C인데 이 위로 올라가는 어딘가 점이 있대잖아.
C.
저 위에 왔다 갔다 하겠지. 이 위에. 그냥 아무데나 돌아다니는 건 아니고 <clears throat> 아무데나 돌아다니는 건 아니고 저 위에 어딘가 점이 있는데, 근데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임의의 점 XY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얘를 뭐 k라고 해보자. 그때 최대값 m, 최소값 m을 구하라 이 말이잖아. 그러니까 저렇게 생긴 xy가 돌아다니는데, 그럼 얘를 내가 한번 생각을 해봐. 이게 뭐지? 봤더니 이 새끼 이거야. x 마이너스 2의 제곱, 그지? 완전 제곱식 플러스 y제곱은 얼마? k잖아. 그럼 xy가 2,0, 여기 2,0, 2,0이라는 점에서 요 위에 있는 어딘가의 점까지의 거리가 k값이 되는. 그럼 요때 이렇게 생길 수도 있지, 그지? 요렇게? 그때 임의의 점 여기겠지? 저게 뭐가 될까? 저게 최소값이 아닐까? 이 직선에 접할 때? 그지? 이 직선에 이렇게 접할 때. 이 직선에 접할 때. 그러니까 원 위에 있는 점이니까 이 직선보다, 그지? 여기가 제일 작을 거 아니야. 이것보다 이제 이 원이 커지잖아? 이 원이 커지면, 이렇게 커지면 계속 이제 이런 데 생기는 거잖아. 점들이. 임의의 점이. 그래서 이게 쭉 이렇게 커질 거 아니야, 그지? 맞냐? 그지? 임의의 점들이 저렇게 커지는데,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가 제일 커지겠어? 이렇게 가면 얘 말고는 안 만나네? 그러니까 만나야 되니까 여기가 아마 제일 저거하고 만나서 이렇게 만나지는 이렇게. 만나는 게 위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요 점일 때가 반지름 얼마냐? 2,0부터 1,0. 아니네? 여기가 더 최대인가? 이게 제일 멀인가? 얘랑 지금 여기 2,0이잖아. 그지? 2,0. 그럼 얘랑 얘를 빼주면 2. 루트 5네. 그지? 여기 루트 5고. 얘는 얼마냐? 얘에서 얘 빼주면 1. 어? 이것도 루트 5네? 둘 다 마침 똑같네. 아, 그냥 그럼 얘는 이렇게 생긴 거네. 여기다 이렇게 생겨서 얘네 둘 다 만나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최대네. 둘 다 루트 5야. 여기도 루트 5, 여기도 루트 5. 그러면 K 값이 언제? K 값이 루트 5일 때. 그지? 저 K가 루트 5일 때. K가 루트 5일 때면 최대값은 뭐야? 자, K가 루트 5니까 K제곱이어야 되겠지? 여기 제곱해줘야 되잖아. 반지름일 때 최대값. 그러면 5가 되겠다. 그 다음, 최소는 언제야? 여기 접할 때라 그랬지. 그럼 이 직선이 뭔데? 이 직선 얘에서 얘 빼면 기울기 2, 얘에서 얘 빼면 3 하고 4,1이니까 y-1은 x-4. 양변에 2를 곱하면 2, 마이너스 2는 3, x-12. 그래서 3x-2y, 12 얼마? 0. 그게 <clears throat> 2,0까지의 거리. 얼마냐? 9, 아, 루트 13이네, 그지? 루트 13. 6, 0이고 6, 4네, 그럼? 4. 그지? 이게 최소, 이게 최대인데 제곱하니까 13분의 16. 그럼 5. 거기서 1 빼주래. 그 다음 거기다 얼마를 곱하라고? 39를 곱하래. 그러면 39는 얘가 13분의 65 마이너스 13분의 16. 그럼 다시 13분의 39에서 65에서 16 빼면 얼마지? 65에서 16 빼면 얼마냐? 65에서 59, 39? 39인데 얘 약분되네? 3. 그러면 3, 9, 27, 2, 3, 3, 9,
117.
117? 117? 맞냐? 39 맞냐? 49잖아, 이 새끼야.
네?
16 뺐으니까 49잖아, 이씨. 39가 아니고 65에서 16 빼면 49잖아, 이씨.
49라고요?
맞잖아. 65에서 16 빼봐. 어떻게 39가 나오냐? 49지, 새끼야.
대가리.
3 곱하기 49잖아. 어찌 27, 4, 3, 12, 147. 알았어? 이게 아주 그냥 계산이.
에? 40, 49?
65에서 16 빼보라고.
39?
65에서 16 빼는데 어떻게 해?
아, 16? 아.
이 새끼 봐라, 정신을 못 차려.
어.
마지막 20번을 봅시다. <clears throat> 예, 뭐 일단은 문제를 잘 봐야 돼. 좌표 평면에서 우선 이런 애들을 내가 일단 한번 그려볼게. 좌표 평면 X축, Y축인데 이렇게 여기가 Y축, 여기가 X축, 마이너스 5, 여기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5,1이니까 여기네, 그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이라는 점이 있고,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1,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 마이너스 1,1, 여기가 무게중심이래. 여기가 무게중심. 그지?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은 원점에 있어. 원점에 있으면 여기, 여기. 그지? 원점에 있으니까
원의 중심은 원점.
뭐 이렇게 생긴 원이거든. 이렇게 생긴 원. 그지? 원의 중심이 있다고 그랬을까? 그지? 뭐 이렇게 생긴 원이야. 그래서 이렇게 생긴 원인데, 잘 봐. 이게 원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대충 그릴 거야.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지금 여기가 요 점이랑 요걸 지금 뭐라 그랬어? 요 점을 마이너스 5,1을 A라고 했지, 그지? A가 있고, 얘가 지금 무게중심이잖아. 야, 무게중심은 뭐냐? 무게중심은 뭐야? 무게중심은 세 중선의 교점이야. 그지? 그래서 내가 얘를 무게중심은, 그리고 B가 얼마야? 2대 1이지. 여기 그럼 무게중심하고 요 점을 찾아보면, 저 점, 뭐 사실 그냥 그림으로 상으로 찾을 수 있지만 내가 이렇게 볼게. 요 점을 A, B라고 할게. 요게 M이 될 거야, 나중에. 그럼 자, A라는 점과 M이라는 점을 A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여기는 A, B인데 그걸 2대1로 내분한 점이 G가 되지. 마이너스 1, 1. 그게 2대1로 내분한 점. 그럼 3분의 2A 마이너스 5, 3분의 B 마이너스 1. 그게 마이너스니까 2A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3, 2A는 2. 그럼 A 값 1. 그럼 요 점은 1이야, 여기가. 그지? 여기가 1. 그 다음에 B는 다시 얘도 1이잖아. B 마이너스 1은 3. 아, 2B구나, 2B. 얘랑 얘랑 곱했으니까 2B. 그럼 2B는 4니까 B 값은 2. 그럼 요 점이 1,2란 얘기야. 1,2. 그리고 삼각형은 이게 이 정도로 생겨야지 이게 중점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대충 이 정도로 이렇게. 그래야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 아니야, 이렇게 삼각형이. <clears throat> 왜냐면 무게중심은 꼭지점에서 밑변에 중점을 연결하는 게 무게중심이니까. 맞지? 그러고 이걸 이제 뭐 BC라고 해보면 자, 이제 저 삼각형 ABC에 뭘 구하래? 넓이를 구하래. 그지? ABC 넓이를 구하는데, 뭐야? 뭘 알아야 되냐? 일단 알 수 있는 것부터 체크해 보는 거야. 야, 여기가 원의 중심이지.
네.
여기 원 위에 있는 점이잖아.
네.
그럼 OA를 연결하면 이게 반지름이지.
네.
OA의 길이가 얼마야? 25, 1, 루트 26, 그지? 루트 26. 반지름이 루트 26이란 얘기네? 반지름이 루트 26이야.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뭘 볼 거냐면, 야, 원의 이게 중심인데 사실 그림 이게 아마 내가 지금 잘 못 그려서 그런 거지만 이게 현이잖아.
중심이요?
이게 원의 중심이고, 원의 중심이 현에다가 내가 이게 원의 중심이 아니고 원의 중점이잖아. 무게중심이 원의 마주보는 변의 중점인 거잖아. 그럼 여기다 내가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얘 수직으로 만나는 거지.
네.
원의 중심에서. 그지? 그럼 이렇게 만들면 이거 뭐야? 반지름이지.
네.
반지름이 루트 26이잖아. 이 길이는 내가 구할 수 있지. 이 점이 뭐라고? 1,2잖아. 그럼 여기가 루트 5란 얘기지. 그럼 이 길이는 얼마야? 얼마야?
루트 21.
그렇지. 루트 21이지.
네.
그럼 요걸 내가 요 BC를 뭐로 보면 돼? 밑변으로 보면 되지.
네.
밑변이 얼만 거야?
2 루트 21.
그렇지. 2루트 21이지. 거기에 곱하기 2분의 1. 그게 넓이 S면 이제 내가 뭐만 찾으면 돼? 이걸 밑변으로 봤으니까 이 밑변부터 요 점까지 수직, 그럼 여기를 H라고 하면 AH의 길이만 찾으면 된다는 얘기잖아.
높이. 네.
AH의 길이는 어떻게 찾냐면 이 직선이 어떤 놈이냐면 1,2를 지나고, 그지? 원점까지 거리가 루트 5인 직선이잖아. 그럼 내가 직선 y 마이너스 2는 기울기 m x 마이너스 1 이게 0,0까지의 거리가 루트 5다. 이러면 m값을 구할 수 있겠지. 그지? 그럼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m 플러스 2가 얼마? 0 하고 얘 0,0이잖아. 그게 루트 5가 되는 거지. 그럼 얘 계산하면 루트 m제곱 플러스 1 0, 0 절대값 마이너스 m 플러스 2 절대값 이게 루트 5. 넘어가면 얘 앞에 거 제곱할 거니까 m제곱 마이너스 4 4m 플러스 4가 5m제곱 플러스 5. 그지? 넘어오는 게 낫겠지? 4m제곱 플러스 4m 플러스 1이 얼마? 0. 완전 제곱식이네. 2m 플러스 1의 제곱이 얼마? 0. 그럼 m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
1. 그럼 이제 양변에 그냥 마이너스를 곱하자, 그지? 마이너스 2y 플러스 4는 x 마이너스 1. 그래서 x 플러스 2y 마이너스 5는 0이라는 직선을 내가 찾은 거고, 제가 어디까지의 마이너스 5, 1까지의 뭐야? 거리가 높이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까지의 거리가 높이가 되는 거잖아. 맞잖아. 이 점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잖아. 그러면 루트 5 분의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절대값. 그러면은 루트 5분의 12. 그럼 여기다가 이제 써주면 되네. 그냥 루트. 근데 분모 유리하는 게 낫겠네, 그지? 그럼 5분의 12 루트 5. 그럼 약분됐지?
네.
맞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5분의 12분의 얘랑 얘 곱하면 루트 105야. 근데 그때 이걸 뭐라 그랬어? 여기를 PQ라고 한 거지? 맞아? 그럼 PQ가, P분의 Q가 뭐가 되는 거야? 5분의 12가 되는 거니까 P 더하기 Q는 얼마다? 17이 되겠네. 됐어?
아,
다시 한번 꼭 정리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풀어봐야 돼. 알았지? 네가 풀어봤던 것도 다시 풀고 시험 때 나올 확률이 있으니까 해주는 거잖아. 알았지?
그럼 이게 시험에서 서술형 문제로 나오는 거겠죠?
그러겠지.